언니는 지금 남자친구분이랑 오래 연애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예요? 오래 사귀다 보면 다른 사람도 만나보고 싶고 그런 생각은 안 드셨나요? 음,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도 다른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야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 제 주변에는 일단 사람이 없었고, 음, 만날 기회도 없었고, 음, 집에서 안 나왔고, 그것도 되게 사회성 좋고 주변에 사람 많아야 가능한 일이라는 거 아십니까? 그리고 제가 워낙에 바람 피는 거에, 아니 뭐 바람까지도 안 가는 얘기겠지만 이거는 약간 한눈 파는 그런 거를 완전 극 혐혐혐혐혐혐 하는 사람이라서 그냥 아예 그런 생각을 할 여지도 없었던 것 같고, 또 오랫동안 사귀면서 신뢰가 쌓였던 것 같아요. 걱정할 일이 없는 사람이었고, 저도 마찬가지로 오빠가 걱정할 일이 없는 사람이었고, 생각이 많아지는 연애가 있잖아요. 이 사람이 연락이 안 되고, 이 사람이 자꾸 날 걱정시키고, 이 사람을 막 알 수가 없어. 계속 뭔가 날 자꾸 불안하게 해. 그러면은 오래 연애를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걱정할 거리를 안 준 것 같아요. 서로 걱정할 일을 안 만들었다라고 해야 되는 게 맞겠죠? 너무 걱정 안 하게 배려해준 부분도 있을 거고, 그게 저는 비결이라면 비결이라고 생각하고, 또 연락도 중요해요. 팔 년 동안 사귀면서 연락을 하려고 노력을 한 적이 없어요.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. 서로 서로가. 근데 그게 되게 노력이었던 거지. 서로 노력이었는데 노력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도 또 중요한 포인트였고, 일 년, 이 년 차쯤에는 우리 둘 다 직장을 다니고 있었어요. 근데 둘 다 너무 힘든 직장이었어요. 이미 직업군만 들어도 아실 거예요. 저는 그때 연극 일을 하고 있었고요. 남자친구는 이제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왜냐면 우리 둘 다 전공이 그런 쪽이니까 그런 학과에 맞게 들어간 거지. 입사를 한 거지. 그러다 보니까 둘이 너무 바쁘고 장거리고 못 만나고 이랬어요. 일, 이 년 정도는 둘이 되게 막 불타오르는 그런 마음으로 못 만나고 연락 힘들고 이래도 그냥 무조건 걱정만 되고 너무 좋고 이렇잖아요. 그냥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전화하는 것도 너무 설레서 막 그때는 우리가 일, 이 년까지는 통화를 두 시간, 세 시간을 했어요. 그래서 주변 친구들이 뭔 얘기를 하면 두 시간, 세 시간을 통화할 수 있냐고 막 이랬어. 우리가 그렇게 불탔어. 이제 삼 년 차쯤에는 둘 다 이제 회사를 퇴사를 해요. 나는 이제 춘천에서 일 그만두고 서울로 이제 이사를 해가지고 서울에서 이제 취업 준비를 막 할 때, 오빠는 서울에서 일하다가 그만두고 점점 힘들어져가지고 다시 춘천으로 갔어. 또 장거리가 됐어. 우리는 만나지 못했어. 둘 다 이제 취준이니까. 오빠는 심지어 공부를 했고, 공무원 시험 공부를 했고, 저는 계속 직업학교 막 이런 데를 막 알아보면서 다녔고, 둘 다 개바쁘고 막 돈도 없고 동전 모아가지고 차비 만들어서 춘천 가고 이랬었거든요. 크리스마스에 겨우겨우 만나가지고 막 장갑이랑 목도리 막 이런 거 선물로 줄 때였거든. 남들이 보면 되게 궁상맞을 수 있겠지만 우리한텐 그게 최선이었어. 최선이었기 때문에 더 애틋했지. 딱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. 공부를 하면서 정말 전화할 시간이 없잖아요. 우리 고참님들 중에서도 공무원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옛날에는 공무원은 공무원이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 공무원들. 오빠가 진짜 춘천에서도 제일 허름하고 제일 싼 독서실을 다니면서 도시락을 싸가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솔직히 공부하는데 연락이 잘 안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점심시간 있어. 도시락을 이제 까먹을 때가 있는데 친구들도 그 독서실에 있고 이런데도 밥을 먹는 그 시간만큼은 무조건 나한테 연락을 하는 거야. 밥 먹는 동안. 근데 사실 사람이 공부를 하고 막 지치고 이러다 보면 그냥 좀 혼자 아무 소리도 안 듣고 그러고 있고 싶을 때가 있잖아. 근데 그 딱 밥 먹는 그 시간만큼은 무조건 매일매일 전화를 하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러니까 그냥 흡연을 할 때도 무조건 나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독서실 안에서 벗어나는 그 시간에는 무조건 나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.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전까지도 나한테 전화를 하고. 근데 뭐 오빠가 그때 막 선물을 해주거나 이런 적은 없지. 그럴 수가 없어. 우리는 돈이 없, 없었기 때문에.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오빠가 이 상황에서 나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, 그냥 자기가 가진 것 중에서 나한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최고의 것이 전화인 거예요. 이 사람도 아는 거야. 그게 자기의 최선이라는 거. 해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는 걸 아니까 그거에 정말 최선으로 다 해주는 거야. 근데 나는 그 전화를 나한테 해주는 게 어떻게 다가왔냐면 진짜 오빠의 모든 걸 다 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 그 솔직히 그런 과정 속에서 헤어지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공부에 좀 집중하고 싶다, 뭐 내가 좀 이렇게 못난 모습 보여주기 싫다 이러면서. 그러니까 오빠는 나한테 백 퍼센트를 다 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. 그게 나의 어떻게 보면 내 연애의 자부심이었거든요. 심지어 오빠가 그때 힘들 때는 핸드폰비 내는 것도 좀 힘들어가지고 핸드폰도 <laughs> 정지시켰을 때가 있었어. 그럼 연락을 못 하잖아. 근데 나도 좀 그때 막 그럼 우리 어떻게 연락해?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래 그래 그, 그거라도 어떻게 해봐 이랬는데 그때는 오빠 집에 있는 게 이제 문자가 되는 전화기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인강 들으면서 카톡하고 집에 와, 오면은 바로 집 전화로 전화하고 끊고 이제 잘 자라고 <laughs> 집 전화로 문자하고 그러고 이제 자고 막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 항상 되게 매 순간 그냥 최선을 다해줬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아니까 오빠한테 조금 서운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때도 이게 최선인가? 이런 생각을 안 해요. 어, 오빠는 이게 최선일 거야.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런 믿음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오래 사귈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빠는 왜 오래 사귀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육 주년 때 남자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우리가 육 년이나 연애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나요? 그런 걸 생각하지 않았던 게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답하기 귀찮니? 뭐 그런 거 물어봐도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영원히 미궁 속으로 빠져들겠지만 그 만약에 제가 이렇게 오래 사귀고도 오빠랑 헤어진다고 해도 좋은 사람을 만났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행운이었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우리가 십 년을 사귀고 헤어진다고 해도 인생이 참 긴데 그 십 년 동안 되게 바르고 좋은 사람, 나한테 최선을 다해주는 사람을 만났다는 건 정말 행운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, 지금도. 근데 그에 비해서 저는 되게 부족한 사람이거든요. 저는 그렇게까지 막 최선을 다하지는 못하는 사람인데 오빠한테 배워서 잘하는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보고 있는 거 있잖아요. 막 무슨 이벤트 날에 막 케이크 만들어다 주고 이런 것들. 왜 우리 고수 언니가 저렇게 더 애쓰지? 왜 저 사람한테 저렇게까지 하지? 저 사람은 왜 그렇게 못하지? 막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그게 내가 다 배운 거야, 그 사람한테. <laughs> 한 번은 연애 초반 때 이제 친구들이랑만 만났을 때 친구들이 언니는 오빠가 왜 좋아? 막 이랬을 때 나한테 귀감을 주는 사람이어서 좋아. 오빠를 항상 보면 뭔가 배우게 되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도 못 봤고 오빠가 나한테 사랑을 주는 방법도 나는 계속 배우고 있고 거의 저는 거의 첫 연애거든요, 오빠가. 첫 연애를 사랑하는 방법을 오빠한테 배워서 너무 좋아. 배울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했는데 한 오 년, 육 년 지나가지고 똑같은 친구를 만났을 때 그 친구가 똑같은 질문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똑같이 얘기한 거예요. 그랬더니 그 친구가 되게 놀랐던 에피소드가 있죠. 언니, 나 이거 진짜 옛날에 똑같은 질문 한 것 같은데 그것도 까먹고 있었는데 언니 대답을 듣고 내가 똑같은 질문을 했다는 걸 알았다고. 그 진짜 시간이 이렇게 지나도 언니는 오빠를 좋아하는 이유가 똑같네? 이렇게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 저도 놀랐어요. 그런 게 있어. 또 막 선물 받고 막 이러면은 여러분 이거 받았어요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런 게 그냥 일반적인 일을 한 사람이 아니라 공개적인 일을 하고 이, 있으니까 오빠의 가족들이나 오빠의 친구들도 보고 있을 수 있고 나의 가족들도 보고 있고 이래서 조금 조심스러워서 더 티를 안 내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약간 잘 모르는 것 같아. 내가 그런 오빠한테 잘하는 걸 오빠한테 배운 걸. 내가 원래 진짜 무뚝뚝하고 진짜 애정 표현 못하는 사람이었거든. 사랑해라는 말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. 진짜 그런 사람 만나서 연애해보고 싶어요. 뭐 저도 좋아하지만 그렇지, 사람은 연애하는 게 다 똑같아. 지금은 좀 좋은 얘기를 많이 했지만 우리 둘 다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일들이 많아. 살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그런 거니까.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봐 하면은 나쁜 소리가 잘 안 나와. 뭐 친한 친구들끼리나 나오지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막 좋은 얘기를 막 한다? 그 사람의 장점을 이만큼 불려가지고 막 얘기를 해. <laughs> 그러면은 또 문득 깨닫는 거야. 아, 내가 이런 사람이랑 사귀고 있었구나. 맞아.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었어. 내가 이래서 이런 사람을 좋아하고 있었던 거였어. 하면서 또 깨달아. 다시 사랑이 싹 터.
<laughs> 재평가, 재평가. 그 사람에 대해서 재평가를 해. 마음이 따뜻해져. 괜히 짠, 짠해 보여, 그 사람이. 아, 내가 왜 그렇게 구박을 했지? 이러면서 여러분들도 오늘 밤 자기 전 내 남자친구, 내 여자친구의 장점을 한번 깊, 깊숙이 생각해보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주면서 브리핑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예, 그런 생각을 한번 가져보는 거 어떨까 싶어요. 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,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